삭발은 너무 약하죠?
예.
몸에 있는 털이란 털은 다 밀겠습니다.
Oh my God. 나 혼자 산다 놀면 뭐하니 화사 씨, Let's go baby!
네, 축하합니다. 화사 씨.
아, 시현 오빠에게 이 영광을 돌리고 싶어요. 저는 정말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너무나도 염치 없는 상이지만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그 강훈 군이 지금 아까도 봤는데 키가 좀 굉장히 많이 컸어요.
어, 지금은 아마 박나래 누나보다 클 것 같은데 한 내년에는 병재 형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우리 그 어, 병재 씨를 따라잡을 것 같다고. 예.
웃고 계신
내후년쯤에 이제 양세형 삼촌도.
자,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요. 소감 부탁드립니다.
어, 재미나게 올라오셨네요.
제가 십오 년 만에 받아가지고 항상 감사한 분들을 가슴에 품고 살고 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 오늘 상을 받게 돼서 그 품고 있던 감사함을 좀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적어 왔거든요.
어, 예상을 했다는 얘기네요, 그죠?
네, 아니요, 예상이 아니라 공교롭게도.
<laughs> 혹시 몰라서 적어오셨나 봐요.
예, 예. 놀면 뭐하니 지미유 천호 커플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놀면 뭐하니 이효리 씨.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 자리에 함께 못했기 때문에요. 영상으로 수상 소감을 전해 오셨다고 합니다. 자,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효리야.
제가 여러 가지 사정상 지금 그 현장에 함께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제주도까지 상을 보내주셔서 제가 이렇게 이불 드레스를 만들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올해 예능인상 수상자이자 첫 번째 대상 후보 박나래 씨입니다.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대상을 받게 된다면은 삭발을 할 생각입니다.
아...
어.
아닙니다. 삭발은 너무 약하죠?
예.
몸에 있는 털이란 털은 다 밀겠습니다.
아...
어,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들이 보실 때 아, 굳이 저렇게까지 할 필요 있을까 하는 모습으로 계속 즐거움 드릴 수 있도록.
이공이공 엠비씨 방송연예대상 뮤직앤토크 부문 여자 우수상 공동수상입니다. 놀면 뭐하니의 엄정화, 그리고 놀면 뭐하니 전지적 참견 시점의 제시.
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힘든 올해에도 불구하고 진짜 너무 많이 저도 치유받고 너무 사랑도 많이 받고 했는데 이렇게 상까지 주실 줄 몰랐어요.
난 생방이 항상 떨려요. 그죠? 욕심이 알죠. <laughs> 아무튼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더 어, 한국말 많이 늘리려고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살려냈네. 아자 괜찮아. 야, 조인성 씨가.
조인성 씨다.
조인성 씨예요.
네, 안녕하세요. 나 올 한 해 엠비씨 예능으로 많은 위로 받았던 네, 조인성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우.
코로나 때문에 어, 많이 지쳐 계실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도 드리고요. 이렇게 힘든 시기에 어, 나래 씨를 비롯해서 여기 계신 많은 예능인 분들 덕분에 웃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겸사겸사 네, 축하를 같이 하면 어떨까라는 마음으로 이공이공 엠비씨 방송 연예대상 어, 대상 어허, 음, 자, 축하합니다. 놀면 뭐하니 유재석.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유재석 씨가 이공이공 엠비씨 방송연예대상의 대상을 거머쥡니다.
제가 무한도전을 하고 다시 대상을 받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저희들을 응원해 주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고요. 어, 더불어서 제가 오늘 나온 김에 조그마한 좀, 예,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어디선가에 예, 각자의 삶을 치열하게 살고 있을 후, 후, 후배들에게 예, 내년에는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 사장님 그리고 우리 많은 제작진 예, 분들께서 조그마한 무대, 예, 잠시라도 그들이 꿈을 꿀 수 있는 무대를 단 하나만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예, 그런 간절한 바람입니다. 끝으로 어, 올해 너무나 안타깝게 너무 이른 나이에 하늘나라로 간 우리 박지선 씨가 하늘에서는 정말 편안하기를, 그리고 언젠가 꼭 다음 세상에 꼭 다시 태어나서 못다한 예, 웃음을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 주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